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신약성경 163쪽입니다. 신약성경 163쪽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찾으셨으면 같이 합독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혹시 도둑에 속했으면 이제 도적을 벗어버려야 돼요. 도적을 쫓아내버려야 돼요. 도적 쫓아내면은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도적을 쫓아내면 질병에서, 고질적인 질병에서 나서요. 도적을 쫓아내면 이제까지 손해만 나는 인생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천국의 영원한 복으로 바뀐 줄 믿습니다. 주여 세 번 부르 기도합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가 정말 생명을 얻게 하고 더 생명의 풍성함을 이루게 해달라고 주여 세 번 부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생명 되시고 영원한 생명 되시고 영원한 선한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의 영원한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의 참되고 의로우시고 신실하신 약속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 죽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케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주님으로 우리의 생각이 바뀌게 하시고 우리의 두뇌가 바뀌게 하시고 우리의 언어가 바뀌게 하시고 우리의 생활이 바뀌게 하시고 생명과 풍성한 모든 하나님의 생명의 복을 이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입에서 뭐가 떠나야 돼요? 예, 사망의 소리가 떠나야 돼요.
입에서 사망의 소리는 도적의 소리예요. 할렐루야. 입에서 저주의 말이 떠나야 돼. 저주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담당하시고 성령을 보내시고 이제는 살리는 생명이 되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나도 살고 가족도 살고 모두 살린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하는 사람은 도저히 미움과 저주의 말을 할 수가 없어요. 혹시 실수했으면 바로 회개해야 돼. 그래서 생명의 말씀으로 바꾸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풍성한 말씀으로 바꾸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걸 이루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 뇌를 바꿔야 돼. 뇌. 뇌 없는 분 있어요? 이 머리에 다 뇌란 말이에요. 근데 이 뇌가 정말 진짜 성령으로 충만한 뇌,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으로 바뀐 뇌는 이 뇌 이름이 달라요. 아주 좀 <laughs> 말이 좀 이상한데 고수의 신앙 목사님이나 특별한 분들이 있어요. 이 뇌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뇌가 무슨 뇌가 될까요? 내가 한두 세 번 흘렸는데 영뇌가 돼야 돼. 영뇌. 영뇌. 한번 따라하십시다. 내 뇌가 영뇌가 돼야 된다. 영뇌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 머릿속에 뇌로 가득해서 이 뇌로 생각하고 이 뇌로 또 지시를 하고 온몸을 움직이고 이 뇌로 살아가는데, 이 뇌는 다르게 말하면은 생각이요. 생각, 마음이요. 우리는 뭐 감정, 마음을 이 가슴에 있는 걸로 했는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닌데, 모든 생각을, 모든 몸의 생각을 지시하는 것이 어디예요? 머리예요. 뇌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뇌가 도적질 당하면은 그 뇌는 뭐예요? 그 뇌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얘기하면 그냥 뇌일 뿐이야. 그러나 면밀히 얘기하면 그 뇌는 마뇌예요. 마뇌. 마귀가 주장하고 마귀가 도적질하고 마귀가 주관하는 마뇌란 말이에요. 뭐 들어보지는 못했을 거예요. 근데 진짜 뇌는 마뇌가 있고, 좋게 말하면 그냥 뇌야. 육신으로만 사는 육적인 인간의 뇌. 그런데 명확히 성경에 보면은 그것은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였다? 마귀에게 속였단 말이야. 아담과 하와가 마귀에 속하지 않고 마귀의 말을, 뱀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따라 하나님을 배반하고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악을 다 알게 됐어. 악을. 선만 알았으면 좋았는데 악을 알게 돼. 그리고 자기가 누가 돼서 이제까지는 성삼위 하나님이 하나님이고 모든 행복이고 모든 축복이었는데 그때부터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하는, 마귀가 시킨 대로 자기가 주장하고 자기 욕심대로 사는 죄덩어리가 되어버린 거야. 죄덩어리. 그래서 이 죄덩어리는 어떻게 되냐? 그 뇌가 누구 뇌라고요? 성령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고 우리는 우리 머리 되신 예수님이 우리 머리를 주장해야 되는데, 성령으로 충만 주님의 말씀이 주장해야 되는데, 이것은 그때부터 도적이 주장한단 말이에요. 이 도적이 시키는 대로, 도적이 유혹하는 대로 본능적으로, 정욕적으로, 육정으로, 자기 이심으로 살게 만들어요. 자기가 하나님 노릇하, 자기 마음대로. 이 뇌는 만해라, 만해. 옛날에 보면 역적들은 반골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님께 반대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복을 다 무시하고 차버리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이심대로 사는 사람들, 이 반골이요. 이 사람들이 만해예요, 만해. 아니 뭐 목사님이 있지도 않는 낱말을 그렇게 씁니까? 마찬가지예요. 제가 몇십 년 전에 할머니가 계속 아프니까 그 가정에 우리 사모님하고 심방을 갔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할머니가 나중에는 막 말씀 듣고 기도하고 일어나라면 이렇게 하고 막 걸어. 아, 그런데 그래서 우리 집사람하고 또 다음에 와서 핵심 일주 말씀 또 뜨겁게 주님의 피를 의지하고 기도해서 이제 더 걷게 해야지. 그럼 할아버지가 딱 막아버려. 아, 결정적인 순간에 꼭 할아버지가 못 오게 막아버려. 이게 안타까워도 그래도 또 가고 그리고. 근데 이 할아버지가 예배 드리는 것은 허락을 해. 그런데 연결을 못 시켜요. 그럼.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예배 드려주고 기도해주고 그러다가 나오면서 <clears throat> 할아버지가 앉아있으니까 할아버지 너무 고맙기도 하고 딱하잖아. 그래서 할아버지 제가 기도해 줄게요. 그러고 이따 몇 번 기도를 해줬는데 그날 딱 안수하고 기도하는데 이 머리가 완전히 마귀의 머리야. 아니 마귀가 들어가 있는 머리가 아니라 머리 자체가 마귀의 머리더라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그런데 할머니가 먼저 가실 줄 알았는데 할아버지가 먼저 가셨어요. 이게 너무 마음이 아파.
딱 손을 얹고 안수 기도를 딱 하는데 이 머리 자체가 마귀하고 따로 있어갖고 마귀가 일부분 차지하고 있는 게 아니라 머리 자체가 마귀야. 마귀, 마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딱 와서 보니까 결국 마귀에 속한 사람들은 죄와 욕심과 자기 육신대로 사는 사람들은 결국 누구의 포로예요? 마귀의 포로예요. 악령의 포로예요. 죄의 포로예요. 사망의 포로예요. 저 멸망의 심판받을 악한 영의 포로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뇌가 무슨 뇌가 돼야 되느냐? 예, 성령님의 뇌, 영뇌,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영뇌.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사망이야. 영의 생각은 성령님과 함께 성령으로 거듭나서 성령으로 사는 영의 생각은 생명이에요. 성령님의 생각은 생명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말이 뭐예요? 뇌를 바꿔야 돼, 뇌를. 생각을 예수님으로, 성령님으로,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의 주인, 우리의 마음의 주인, 우리 언어의 주인, 우리 생활의 주인, 우리 행동의 주님이 돼야 된다. 할렐루야. 그런데 대부분 그렇게 살아요. 저와 여러분이 뭐 비슷비슷하지만은 내 생각으로 살아요. 내 욕심으로 살자. 사단이 붙이는 대로, 야, 그래갖고 성질이 안 나, 성질 내라. 그래갖고 안 미워할 수 있느냐, 미워해라. 미워하면서 뭐야, 예, 안 되니까 미워하니까 막말도 해버려. 그러면 마귀의 조종을 받아서 꼭 그대로 하는 거야. 아니, <laughs> 권사님만 그런 줄 알았더니 장로님만 그런 줄 알았더니 사모님만 그런 줄 알았더니 목사님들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때는 목사님 뇌가 누구 무슨 뇌로 바뀌어져요? 예, 마뇌로 바뀌지. 오늘 말씀이니까 도적이 들어와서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누가 차지하면은 도적이 차지하면은, 그러면 도적이 차지하면 어떻게 돼요? 도적질, 우리 생각을 도적질하고 우리 사랑을 도적질하고 우리의 온유함을 도적질하고 우리의 진실함을 도적질하고 그리고 또 참고 인내하고 선을 이루는 양선을 도적질해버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죽여. 우선 영이 죽어. 우리 백권사님이 체험을 해서 잘 알지만은 성령으로 안 살고 <laughs> 백권사님 생각이나 세상 걱정, 생활 걱정 그럭저럭 하니까 백권사님의 생각으로 육신의 생각으로 사니까 어디가 죽더라? 내가 죽어. 내 세포가. 마찬가지요. 저와 여러분도 어저께까지 막 은혜 받아서 펄펄 뛰다가도 이거 걱정 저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고 미운 생각 상처받은 생각을 딱 하면은 내가 죽어. 도둑하고 짝이 돼. 죽어. 그러면 자기만 죽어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 죽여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 죽여. 이게 저와 여러분 한 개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이 뇌가 무슨 뇌냐 따라서 살리는 뇌인가, 도둑질하고 미워하고 죽이는 뇌인가 중요하다니까요. 그래서 생각이, 그래서 어디 가면은 잠언에는 너희 마음을 지켜라. 누구로? 성령님으로, 예수님으로, 예수님의 거룩하고 영원한 생명의 말씀으로, 거룩한 사랑으로 너희 마음을 지켜라. 할렐루야. 아니 그냥 그대로 솔직하게 하면 얼마나 어려운 일이냐고요. 예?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지킨다는 게 얼마나 어렵냐고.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누가 오셨어요? 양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처절하게 죽고, 그리고 그 피로 저와 여러분을 씻어내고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히 사는 생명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생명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치료의 말씀으로 살게 했습니다. 악한 영들을 쫓아나 귀신들을 쫓아내 예수 이름으로 살게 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생명이 돼야 돼. 이 뇌가 바뀌어야 된다니까요. 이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이 사상이 바뀌어야 돼요. 할렐루야. 아니, 나 공산주의 아닌데요. 공산주의 아니어도요. 저와 여러분이요. 아니 뭐 저까지 뭐 해서 보면은 공산주의가 더 지독한 마귀에게 사로잡히면 이거 형편없어. 뭔 예수님이 병자를 고쳐. 아니 예수님 여기 안 모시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 다 모셨잖아. 예수님은 생명이고 예수 이름으로 손을 얹고 기도하면 병이 낫고, 예수 이름으로 귀신들을 쫓아내고 뱀과 전갈을 밟아버리고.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모르는 분이 있냐고. 근데 뱀과 전갈을 밟아요. 벌벌벌 떨다 포기해요. 아유, 벌벌 떨다가 포기할 때가 많더라고.
아니, 뱀과 전갈을 예수님이 이기고 그 다음에 부활하시면서 뱀과 믿는 자들에게, 믿는 너희들에게 뱀과 전갈을 밟아버린 권세를 주었다. 그래서요, 안 그랬어요? 아, 그러는데요. 아, 벌벌벌 떨어. 물론 이제 그 훈련 과정도 있고 체질되는 과정도 있겠죠. 따라서 해봅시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귀신들을 쫓아내며. 이기순 권사님이 대단한 분. 전번에 <clears throat> 그래서 아침에 막 기도해 주는데 그러시는 거야. 아, 기도받고 나서 하는 말이 머리가 좀 시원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슴이 상당히 편안해졌다고 처음에 그러더라. 그리고 두 번째 하는 말이 있어요. 뭐라 했냐면, 그런데 아직 다 안 걷어졌다고. 다 안 나갔다고. <laughs> 나갔으면 그날 기도받고 일어나시지. 그런데 못 일어났어. <laughs> 아직도 안 걷어졌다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나중에 또 뭐라고 하시냐면은 <clears throat> 아, 이 시원하고 편안하다 그러면서 그때 수대로 이렇게 손을 얹고 기도해 주는 분들, 그 기도해 주는 그 손 반대가 불이더라고. 불이라. 그리고 또 옆에 앉아 있는 분들도 손을 얹고 기도했는데 불 같더라고, 불. 아니, 그러니까 나 권사님, <clears throat> 아이고, 아프고 힘들어 했다고, 또 가족들도 힘들어 했다고. 그러니까 권사님은 아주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줄 알았어. 기도가 잘 안 될 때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그게 아니야. 굉장히 이게 <laughs> 깜짝 놀란다. 또 이제 주일날 모시고 오는데 <clears throat> 저 잠실 뭐 새내역으로 처음에 우리는 알아더라고. 나중에 그러니까 <laughs> 잠실 나루역 쪽인데. 그러게 이렇게 헤매서 돌아가는데 이게 또 뉴턴 되는 데가 짝짝 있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한 번씩 돌면 다시 돌아야 되고 다시 돌아야 하고. 그것도 이제 <laughs> 빨리 올 줄 알고 백권사면 조권선까지 같이 타가지고 이제 모시고 이렇게 딱 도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구 집사님이 이제 <laughs> 아빠를 이기시고 이제 권사님 모시고 이렇게 태워가지고 길에서 이제 또 몇십 분을 기다린 거야. 우리는 빙빙 돌고. 이게 참, 그래가지고 이제 간신히 이제 <laughs> 모시고 오는데, 뭐 하여튼 운전하는 저도 그러고 두 권사님도 그러고 백권사, 아니, 이기순 권사님도 얼마나 마음이 여러 가지로 착잡했겠어.
또 이제 구집사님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쫙 의자에 묶어서 잘 이렇게 해주고는 이제 아빠하고 이제 또 섬기는 교회 가야 되고, 그리고 혼자 딱 오는데, 아니 뒤에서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리고 찾아간 그 목자의 노래를 뒤에서 부르시는 거야. 와, 그러니까 눈물이 나는 거야. 저도 앞에 운전하면서. 아니 나는 <laughs> 목자가 아니지만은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 권사님 그렇게 어렵사리 막 빙빙 돌고 그래가지고 또 그렇게 이제 구집사님이 그렇게 해가지고 쪄서 이렇게 뜨고 오는데 그 찬양이 그 입에서 권사님 입에서 나올 줄을 어떻게 알았냐고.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산을 넘고 그때 복음성가 있잖아요. 들으면 처량하잖아. 너무 은혜되고. 근데 그걸 부르셔. 이야. 그러니까 권사님 안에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제가 그렇게 얘기했대요. 여기서 권사님 때 해가지고 <clears throat> 박건순 전도사님이랑 해가지고 이제 그 말씀에 속에서 이제 우리 사모님과 백 권사님까지 갔을 때 갔다 와서 교회 와서 이제 시간 있으면 기도하는 거예요. 권사님하고 장로님 가족들 위해서 기도사. 아, 근데 새벽에 기도하는데 불이 내려, 불이. 불러서 권사님과 가족을 불러서 그냥 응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포기할래도 포기할 수가 없어. 불러서 응답해 버렸기 때문에. 근데 불러서 응답했더니 지금 그때도 그러고 지금 이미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신데 또 구집사님이 또 어떻게든지 어머니 권사님을 더 빨리 일으켜 세우시려고 살리려고 또 오늘은 또 정형외과 검진한다고 또 일부러 모시고 나고 또 오늘 또 비 그렇게 오고 나니 갔다 오고는 또 요리 연결해 갖고 여기 와서 아까 기도를 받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 받았는데 권사님이 우리 사모님의 이제 말씀을 또박또박 가르치니까 좋아서 아멘하고 그러다가 제가 살짝 말하니까 본인에게 믿음이 있어야 된다니까 일어서 보겠다고 아까 일어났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이게 그냥 일어났다가 주저앉아본 게 아니라 이게 시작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은 하십니다. 주님은 하십니다. 주님의 능력은 하십니다. 손을 얹은 적 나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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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게 우리가 그냥 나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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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낫기도 하고 불빛에 낫고 끝난 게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제 무슨 머리라? 예수님의 머리, 영의 머리, 생명의 머리. 할렐루야! 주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역사하고 치료하시는, 죽은 자도 살리고 죽어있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영생을 얻게 하는 생명의 머리가 저와 여러분의 머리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우리의 머리의 주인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대인 줄 믿습니다. 살리는 머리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서 그냥 아이고 속상하니까 그러지 말고 여기서 계속 살리는 주님의 생명의 말씀만, 살리는 사랑의 말씀만, 치료하는 말씀만 여러분의 뇌에서 여러분의 머리를 통해서 입으로 나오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입으로 나올 때마다 더러운 귀신들이 쫓겨가고 질병이 쫓겨가고 모든 악한 영들이 쫓겨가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도 살고 교회도 살고 많은 영혼을 살려냅시다. 주여 세 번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